마지막 인사 말씀 있으시겠습니다.
자, 어떻게 오늘 만족하셨나요? 자, 저희가 여태까지 일요일날 즐겼지만, 자, 너만 가수냐 나도 가수다. 오늘 존재의 의미가 있었죠? 자, 또한 오늘 송해 내가 청춘이다 라는 어떤 우리 어르신들에게 메시지도 잘 전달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기쁜 마음으로 돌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참고적으로 내일 저희 그 낭만극장에서 특별하게 송년쇼가 있습니다. 내일은 제가 오시는 모든 분들에게 저희 허리우드 초대권 2장씩을 무료로 쏠 거니까 오늘 조금 나 더 놀아야 되는데 시간이 없었다 하시는 분들은 내일 종로에 있는 낭만극장 오시면 또 화려한 무대가 내일은 또 김성환 선생님도 오시고 또 많으신 분들 오시니까 와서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즐거우셨으면 다 같이 박수, 큰 박수 하면서 만세하고 한번 가볼까요? 자, 청춘이 만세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꿀지는 가운데 오늘 아쉬운 각종 드렸습니다. 역사와 전통과 명가 언제나 아름다워서 번역하는 우리 소샤 청춘극장 보내드리는 청춘제 제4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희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기념 촬영 좀 할게요. 예, 다 같이 한번 서주시겠습니까? 기념 촬영 좀 부탁드립니다. 자, 다 같이 하트 한번 칠까요? 자, 하트. 자, 심사위원들도 다 올라와 주세요. 심사위원들 다 같이 올라와 주세요.
아, 심사위원들 다 들어가시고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심사위원 나오시고 김목경 씨 같이 좀 오셔.
자, 다 되셨죠? 자, 감사합니다. 자, 수상자들은 다 마무리 인사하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